명절 아침 여섯 시 도시는 조용했습니다. 응급의학과 의사 민준은 오늘도 출근했습니다. 십 년째 명절은 늘 병원에서 보냈습니다. 올해도 편의점 도시락이네. 손에 든 김밥 한 줄. 이게 민준의 명절 음식이었습니다. 십 년 전 민준은 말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제가 할게요. 선배님들은 가족이 있으시잖아요. 그렇게 시작된 명절 당직. 어느새 십 년. 오전 열 시 짧은 휴식. 민준은 병원 앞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. 김밥을 뜯으려는데, 어, 저기, 공원 한쪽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. 파란 돗자리, 간이 테이블, 그 위에 놓이는 명절 음식들. 전, 나물. 민준이 다가가자 낯익은 얼굴들이 돌아봤습니다. 선생님, 오셨네요. 민준이 돌봤던 환자들의 가족들 모여 있었습니다. 간호사님한테 들었어요. 십 년 동안 명절마다 당직 서시면서 혼자 저 벤치에서 편의점 도시락 드신다고. 그래서 우리가 모였어요. 각자 집에서 만든 음식 다 가져왔어요. 병원에선 안 되니까 여기서라도 선생님께 제대로 된 명절 음식 대접하고 싶었어요. 저희 병원 식구들도 다 왔어요. 선생님 혼자 둘 수 없었거든요. 민준의 눈에서 살짝 눈물이 맺혔습니다. 제가 그냥 제 일을 한 건데 십 년이에요. 명절마다 우리 가족들 곁을 지켜주셨잖아요. 그날 병원 앞 작은 공원은 웃음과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. 와글와글. 십 년 만에 민준은 처음으로 명절에 가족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. 혈연은 아니었지만 진짜 가족보다 더 따뜻한. 자, 선생님, 어서 앉으세요. 드세요. 선생님, 음식 식어요. 가족은 핏줄로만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. 함께 나눈 시간과 서로를 향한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